자, 어떤 분들은 불법 건축물이 양성화되지 않습니까? 양성화 좀 해주세요. 양성화가 10년마다 된다는데 언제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분이 계시는데요. 양성화가 쉽지 않습니다. 이행강제금이 2배에서 4배까지 증가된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2배는 이해할 수 있는데 4배까지 증가된다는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행강제금을 산정하는 방식이 시가표준액 50%에서 시가표준액 100%를 다 곱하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행강제금이 2배로 늘어나겠죠. 이럴 경우에 이행강제금이 현재 2배에서 4배까지 늘어날 수가 있다. 건축주와 건축 실무인에게 꼭 필요한 VIP 강의 100강을 꼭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불법 건축물, 위반 건축물을 소유한 건물주들에게 아주 큰일 날 일이 터졌습니다. 서울시에서 건축조례에 관련된 입법 예고가 나왔는데요. 서울시 위반 건축물의 이행강제금이 2배에서 4배까지 오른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 내용은 서울시 건축조례에 관련된 입법 예고가 되겠는데요. 2023년 1월 19일부터 2023년 2월 8일까지 서울시 건축조례 개정에 관련된 입법 예고가 나왔는데요. 여기에서 주안점이 무슨 내용이냐면 서울시 위반 건축물의 이행강제금이 2배에서 무려 4배까지 오른다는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위반 건축물이나 불법 건축물을 소유하고 있는 건물주들은 이 뉴스를 보시고 하루빨리 원상복구를 하든지 어떠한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뉴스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뉴스는 연합뉴스 2023년 1월 22일자 뉴스인데요. 이태원 참사 피해를 키운 원인으로 지목된 해밀턴 호텔은 2013년도부터 9년 동안 무려 5억 원이 넘는 이행강제금을 납부하면서도 불법으로 증축, 개축을 계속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뉴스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 부분이 바로 해밀턴 호텔이 꾸준하게 증축, 개축을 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자, 이행강제금을 계속해서 내면서 이렇게 불법으로 증축하고 개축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자, 이행강제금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나왔는데도 그래도 시정하지 않고 이것을 계속해서 불법으로 증축, 개축 사용한 부분이 뭐냐면 이 이행강제금보다 실제적으로 얻는 이익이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시정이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태원 참사의 원인으로 지목된 이 해밀턴 호텔 때문에 서울시 건축조례가 대대적으로 개정된다고 지금 뉴스에 나와 있습니다. 그 부분이 바로 이행강제금을 대폭 증가시키겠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행강제금의 개정된 내용이 어떻게 입법 예고됐는지 그 뉴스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시 건축조례 개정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개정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유를 보시면 건축법에 따른 위반 사항에 대하여 이행강제금이 부과되고 있으나 위반으로 인한 경제적 이익이 이행강제금보다 많은 경우, 그러니까 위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적 이익이 이행강제금, 즉 벌금보다 이익이 더 많은 거죠. 이익이 많은 경우 이행강제금 부과에도 불구하고 위반사항을 시정하지 아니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시민 불편이나 안전을 지속적으로 위협하고 있다. 이러한 이유로 이행강제금 부과 기준을 강화하고 타법 개정에 따른 조문을 정비하고자 한다. 이게 바로 서울시 건축조례 관련된 개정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은 위반 건축물을 하게 되면은 이행강제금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행강제금의 그 벌금보다 이익이 더 많다. 즉 임대료가 더 많기 때문에 임대료를 걷어서 벌금을 내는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일상에서 보면은 임대료의 수익에서 대략 한 20 내지 30%가 벌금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임대료 수익이 높기 때문에 시정을 안 하고 계속해서 위반사항을 유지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번에 건축조례를 개정하게 됐다. 자, 그러면 어떻게 개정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시 건축조례 개정 내용을 보시면 건축법에서 조례로 위임한 이행강제금 반복 부과 횟수를 2회로 한다. 자, 그리고 이행강제금 가중 부과 비율을 100으로 함으로써 건축법 위반 행위 근절과 위반 건축물 소유자의 자발적 시정을 유도하고자 한다. 이렇게 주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건축법에서 말하고 있는 조례로 위임한 이행강제금 반복 부과 횟수는 기존의 연 1회입니다. 연 1회. 그러니까 건축법을 보시면은 2회 범위 내라고 나와 있습니다. 2회 범위 내에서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게끔 조례로 정하게 되어 있는데요. 그동안 1년에 한 번 나왔습니다. 1년에 한 번. 그러니까 두 번을 부과할 수도 있지만 1년에 한 번 나오는 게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이행강제금 부과 방식인데요. 이게 현행법에 맞춰서 그냥 연 2회로 하겠다. 즉 2회 범위 내기 때문에 그냥 2회로 서울시는 부과하겠다라고 이번에 개정을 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정될 때까지 계속해서 이행강제금을 부과를 하는데 그 반복의 부과 횟수가 연 2회로 한 번 더 증가를 하기 때문에 그동안 여러분이 이행강제금을 내고 있었다면 2배로 증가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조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시 건축조례 개정에 관련된 현행 조문을 보면 45조의 이행강제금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구청장은 최초의 시정명령이 있었던 날을 기준으로 해서 1년에 2회 이내의 범위입니다. 2회 이내의 범위에서 시정명령이 이행될 때까지 반복하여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으며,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부분이 어떻게 바뀌냐면 조례로 정하는 이행강제금의 부과징수 횟수는 최초 시정명령이 있었던 날을 기준으로 하여 1년에 2회로 한다.
이렇게 못 박았죠. 1년에 2회 범위가 아니라 1년에 2회로 한다 라고 정해놨기 때문에 앞으로 1년에 2번 부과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또 추가된 내용이 뭐냐면 신설된 조항이 되겠습니다. 자, 건축조례 45조 8항을 보시면요. 법 80조 2항. 자, 법 80조 2항은 건축법입니다. 건축법 80조 2항에 따라서 조례로 정하는 이행강제금 가중 비율은 100분의 100으로 한다. 100분의 100으로 한다. 자, 이 내용은 건축법 80조의 이행강제금 내용을 보고 이행강제금 가중 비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걸 알기 위해서 건축법 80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법 80조 이행강제금 내용이 나옵니다. 자, 80조 2항을 보시면은 허가권자는 영리 목적을 위한 위반이나 상습적 위반을 하는 경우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 1항에 따른 금액을 100분의 100의 범위에서, 여기서 보시면 범위라 나오죠. 그러니까 보통 뭐 50%를 할 수도 있고 100%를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100분의 100의 범위입니다. 범위에서 해당 지자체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가중하여야 한다. 자, 이 내용이 서울시 건축조례를 보면은 아예 100분의 100으로, 그러니까 100% 더 가중시키겠다고 조례로 아예 못을 박았습니다. 자, 시 관계자는 이미 건축법에 따라서 이행강제금 가중 비율을 100분의 100, 그러니까 2배죠. 2배로 적용하고 있었으나 해당 기준을 더 명확히 하기 위해서 조례에도 관련 조항을 새로 그냥 넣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100분의 100 범위에서를 아예 100분의 100으로 이번에 건축조례에 새롭게 신설 조항으로 마련했다. 이 부분을 보다 더 명확하게 규정하기 위해서 100분의 100으로 마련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영리 목적을 위한 위반이나 상습적 위반인데요. 우리가 통상 불법 건축물을 만들어서 임대를 준다, 이렇게 수익을 얻는다, 이 부분이 영리 목적을 위반이나 상습적 위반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 영리 목적에 대한 별도 규정이 나옵니다. 별도 규정이 나온다. 여러분 이 내용을 보시고요. 여러분이 혹시 위반 건축물을 가지고 있다면 이 내용이 영리 목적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를 여러분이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령을 정하는 영리 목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법 80조 제2항에서 영리 목적을 위한 위반이나 상습적 위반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눈여겨볼 부분이 뭐냐면 위반 행위를 한 후에 소유권이 변경된 경우는 제외됩니다. 소유권이 변경된 경우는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기존 건물주가 위반 행위를 했는데 소유권이 변경된 경우에는 영리 목적을 위반이나 상습적 위반 사항에 해당이 안 된다. 자, 이렇게 먼저 보시고요. 자, 그러면 영리 목적의 위반이나 상습적 위반이 무엇이냐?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임대 등의 영리 목적을 위해서 용도 변경을 한 경우, 자, 위반 면적이 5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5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로 한정하기 때문에 영리 목적으로 불법으로 용도 변경을 했다. 그 면적이 50제곱미터를 초과했다. 그러면은 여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100%가 더 가중시켜서 이행강제금이 나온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임대 영리 목적을 위해서 무단으로, 그러니까 불법으로 무허가로 신축하거나 증축하는 경우에도 영리 목적 위반이 되는데요. 여기서도 위반 면적이 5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49제곱미터까지는 영리 목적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100% 가중이 안 된다는 부분이 대통령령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임대 등 영리물 목적으로 해서 가구수를 늘리는 경우입니다. 자, 다세대 주택이라든가 다가구 주택의 가구수를 증가시키는 경우인데요. 현장에서 말하는 가구수 쪼개기, 가구수 증가시키기, 이 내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허가받을 때는 두 가구였는데 이 부분을 쪼개서 7가구가 된다든지 9가구가 된다든지 이렇게 가구수를 늘리는 경우죠. 자, 이런 경우에도 5세대 또는 5가구 이상이 증가시키는 경우로 한정을 하겠다. 이 내용을 좀 여러분이 주의 깊게 보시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3년 내에 2회 이상 법 또는 법에 따른 명령이나 처분을 위반한 경우가 상습적 위반이 되겠습니다. 자, 동일인이 최근 3년 내에 2회 이상 법 또는 법에 따른 시행령이라든가 처분을 위반한 경우에 상습적 위반이 된다. 이 부분이 바로 영리목적 위반, 상습적 위반에 관련된 항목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이 된다면 100%가 가중돼서 이행강제금이 나온다는 부분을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 상세한 뉴스를 보게 되면은 이행강제금이 2배에서 4배까지 증가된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2배는 이해할 수 있는데 4배까지 증가된다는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시 관계자는 매회 부과하는 이행강제금 금액을 현재의 2배로 늘리는 내용의 건축법 개정도 상반기 중에 완료하는 방향으로 국토교통부와 협의 중에 있다. 그러니까 서울시와 국토교통부와 협의 중에 있는 내용이 뭐냐면 현재 매회 부과하는 이행강제금 금액을 현재 2배로 늘리겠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내용이 뭐냐면 현행 건축법 제80조에 따르면 1회 이행강제금은 위반 건축물 면적의 1제곱미터당 시가표준액의 절반을 곱해서 산출하고 있다. 그러니까 50제곱미터를 위반을 했다면 시가표준액이 평당 2천만 원이다. 이런 경우에 이행강제금을 산출할 때는 시가표준액의 50% 절반을 곱했다는 부분이 되겠죠. 자, 이행강제금을 산정하는 방식이 좀 복잡합니다. 용도와 면적과 또 이렇게 시가표준액까지 다 이렇게 곱해야 되기 때문에 이행강제금을 산정하는 공식이 복잡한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시가표준액이 공시지가입니다. 공시지가가 계속 오르게 되면 이행강제금도 오른다는 부분이죠. 자, 그런데 기존의 이행강제금을 내는 산정식에는 시가표준액의 절반, 그러니까 50%를 곱하게 되어 있는데 서울시는 그 절반이 아닌 시가표준액 전체를 곱하도록 바꿔서 이행강제금을 2배로 높이는 방안을 국토부에 건의했다. 자, 그러니까 이행강제금을 산정하는 방식이 시가표준액 50%에서 시가표준액 100%를 다 곱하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행강제금이 2배로 늘어나겠죠. 이럴 경우에 이행강제금이 현재 2배에서 4배까지 늘어날 수가 있다. 이 내용이 뉴스로 나와 있습니다. 자, 조례 개정으로 이행강제금 부과 횟수가 현재 2배로 늘어나고 법 개정에 따라서 1회 부과금까지 2배로 올라간다면 총 부과 액수는 현재 최대 4배에 달하게 된다. 자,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1년에 한 번 내던 것을 2번으로 부과하겠다. 그럼 2배 늘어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이행강제금을 산정하는 시가표준액을 50%에서 100%로 2배로 올렸기 때문에 따따블이 되면서 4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내고 있는 이행강제금에서 4배까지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2023년 건축법 개정을 완료시키겠다. 이 내용을 서울시와 국토교통부가 협의 중에 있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이 왜 심각하냐면요. 이태원 참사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불법 건축물하고 또 연동이 되다 보니까 국토교통부와 서울시에서는 이 사안이 매우 심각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행강제금을 정말 현실적으로 부과시켜가지고 불법을 차단하겠다. 현재 위반 건축물도 원상복구시키겠다. 이런 내용이 아주 강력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이 사고가 났기 때문에요. 이 부분은 안전조치로 개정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건축법이요, 계속해서 사건 사고 때문에 개정되는 것을 여러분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굉장히 좀 안타까운 현실인데 이 부분도 이태원 참사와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이행강제금이 2배, 4배까지 더 상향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결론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서울시에서 2번 부과하는 부분은 2023년 하반기에 시행 예정입니다. 자, 서울시 이행강제금 한 번 받는 것을 2번으로 부과시키겠다. 이 부분이 2023년 하반기에 시행 예정이고요. 연 2회 시정될 때까지 부과하겠다.
시정할 때까지입니다. 시정될 때까지 부과합니다. 예전에 5번 내고 없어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이제 무조건 시정될 때까지 부과하겠다. 자, 그리고 국토부 시가표준액 전체를 곱해서 산출하는 건축법 개정이 상반기에 완료될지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겠다. 그래서 국토부에서 건축법을 개정을 해야 되는데요. 시가표준액 100%를 이행강제금 산출할 때 곱하는 부분이 건축법 바뀔지 안 바뀔지 2023년 상반기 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위반 건축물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 10년을 멀쩡하게 사용하고 있다가 위반 건축물에 걸렸다. 어떤 분들은 15년, 17년 멀쩡하게 쓰고 있는데 3제곱미터, 5제곱미터 아주 조금 위반 건축물에 걸려가지고 이거를 시정하기도 힘들고 뭐 난리가 났다 이렇게 상담 전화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자, 건축법이 굉장히 강합니다. 건축법이 굉장히 강하다. 뭐 어정쩡하게 벌금이라든가 협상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건축법은. 건축법의 강력한 법이 뭐냐면 이행강제금의 불법 건축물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위반 건축물에 걸리게 되면은 건축물 대장에 위반 건축물 딱지가 붙고요. 자, 이런 경우에 해결 방법은 첫 번째, 원상복구하는 방법. 두 번째, 이행강제금을 2배에서 4배 내고 계속해서 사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없어요. 원상복구하는 방법에는 해결 방법이 없다. 원상복구를 못하겠다. 그럼 이행강제금을 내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이 해결하셔야 돼요. 자, 어떤 분들은 불법 건축물이 양성화되지 않습니까? 양성화 좀 해주세요. 양성화가 10년마다 된다는데 언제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분이 계시는데요. 양성화가 쉽지 않습니다. 매 국회 회기마다 양성화법이 특별법으로 이렇게 입법으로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만은 국회의원들은 이제 민원을 해결해야 되니까 입법 예고를 합니다만은 이게 안전과 생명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양성화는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위반 건축물 걸리게 되면은 원상복구하는 방법 외에는 답이 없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위반 건축물을 가지고 계시는 건물주분들은 지금 폭탄이 터졌기 때문에요. 앞으로 2023년 하반기 되게 되면은 2배 내게 될지 4배 내게 될지 여러분이 좀 잘 살펴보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요. 지금 서울시 입법예고 게시판을 보면은 많은 댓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정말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서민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거냐, 이렇게 아주 하소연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러분, 이 입법 예고는 2023년 2월 8일까지 예고되기 때문에 여러분 의견을 서울시 게시판에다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서울시 건축조례 이행강제금이 2배에서 4배까지 더 강화되는 그런 입법 예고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달했습니다. 다음에도 더 빠른 소식으로 여러분에게 건축 뉴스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